이렇게 해도 공유를 해도 제 거 잘 나왔더라고요. 근데 이게 만약에 한 번씩 잘 안 나왔을 때 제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저것 때였던 것 같아요.
음.
이게 PIP 뭐 분할 모드 할 때 있잖아요.
네네.
그때 제가 아마 잘못했었는 것 같아요. 근데 그거를 하려니까 조금 또 안 될까 봐 겁이 나서 못 하겠네요.
음. <laughs>
<laughs> 그걸 확실히 잘 몰라요. 그래서 그냥
저도 이거 할 때마다 할 때
안 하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저 스크린이트 방송하는 법 좀 가르쳐 줄 수 있어요?
지금 이제
스크린이트요?
지금 앱을 설치하는 건지.
아니에요, 아니에요. 웹이 아니고 프로그램이에요, 그냥.
아, 그러면 스크린이트 지금 제가 이거 설치한 지 한참 돼 갖고 지금 기억이 잘 안 나는데요. 다음 주에 제가 확실하게 알아서 가르쳐 드릴게요. 진재근 선생님.
Thank you.
네네네. 지금 제가 생각이 안 나거든요.
아니,
한 지 좀 돼 갖고.
저는 녹화를 윈도우에 In 플러스 G, 윈도우 플러스 G를 해가지고 하는데
네네. 아, 전 그거 잘 몰라요.
그렇게 해서 녹화를 했는데 제 목소리가 안 나오는 거예요.
<laughs> 아. 아.
아.
그러니까 이제 최미정 강사님이 내 목소리 안 나온다고 두 번이나 지적을 하셨거든.
아.
어떻게 그게 그렇지?
그러니까 이제 내 걸 못 쓰고 저기 누구야, 공원장님한테 다운로드 받아서 하는데, 공원장님이 오늘 멘트를 그랬더라고.
음. 음.
다운로드 해주면서 그 다운로드 끝나면 알려주세요. 용량이 꽉 찼습니다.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셨더라고.
아.
음.
그러니까 요는 이제 거기에 방송을 부탁해서 받는 것도 이제 민폐야.
음.
그러면 내가 이제 방송을 해서 해야 되겠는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윈도우로 녹화를 하는 건 그런 이제 좀 에러가 있고, 그래서 오늘 좀 스크린티를 배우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뭐 다음 주에 배워서 하지요.
음.
<laughs>
예, 지금은 제가 생각이 안 나요. 하도 오래돼 갖고.
예, 그래요.
그래서 그걸 공부를 좀 하고 가르쳐 드려야 안 되겠습니까?
예, 그렇게 합시다.
네네네.
고맙습니다.
네. <laughs> 자, 오늘은요, 블로그 챗GPT를 통해 갖고 블로그 쓰는 거 있죠.
네.
<clears throat> 그거를 이제 잠시 한번 달아보겠습니다. 자, 이게 보시면은 챗GPT는 우리 다 알고 계시잖아요. 그죠?
지금 공유 안 됐는데.
어,
공유됐는데요?
아니, 뭐가 화면이 안 떴잖아요, 자료
공유가 돼.
아, 내용이 안 나왔어.
화면이.
아, 그건 제가 저 내용을 아직 안 해서 그런 거고요.
지금 방송 중만 떴어요.
아, 그렇군요.
아, 예예.
예.
그래서 제가 블로그 보이죠?
아, 이제 보이네.
네. 네네네. 그래서 요걸 일단은 넘어갔어요. 나가기.
자, 여기서 자, 이거는 프롤로그 형식인 거 알죠?
맞아.
네.
예, 다 알고 계시죠? 자, 여기서요. 제가 글쓰기로 들어갔어요. <clears throat> 자, 여기서 제가 이제 글을 써야 되잖아요. 취소. 글을 써야 되잖아요. 그죠? 근데 글을 쓰려니까 이제 챗GPT를 활용해서 이제 글을 쓰고 싶어요. 빠르게. 챗GPT 하면 글을 빠르게 쓸 수 있잖아요. 그쵸? 그래서 저는 빠르게 그냥 글을 쓰고 싶어서, 그리고 내용도 우리 보통 글 쓰려면은 아무리 빨라도 한두 시간 걸리잖아요.
네.
그래서 뭐 한 20분, 20, 30분 안에 후딱 쓰고 다 마치려고 하니까 챗GPT가 필요하다는 거죠.
음.
내용 또한 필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내가 내용을 하는데, 자, 일단은 뤼튼 불러와서요. 여기 보시면 여기 막 적어놨어요. 제가 여기 있잖아요. 뭐라고 적었냐면 여기 적혀있죠. 블로그로 내가 잠깐 연습을 한 거거든요. 블로그로 전자책 만드는 방법을 말해줘요.
음.
이래놨거든요. 그랬더니 요렇게 나왔어요.
음.
요렇게.
음.
요렇게. 요거는 다 누구나 쓸 수 있죠. 그죠? 이렇게 말할 수 있죠.
네.
예, 요렇게 말하면은 이제 여기서 요렇게 좀 시간 좀 절약하려고 제가 지금 하는 겁니다. 블로그로 전자책 만드는 것은 쉽고 간편합니다. 어쩌고 저쩌고 나오죠. 그럼 요거를 갖다가 어떻게 하냐면은 그냥 드래그 하시면 돼요. 드래그.
드래그.
그냥 드래그해서 복사하시면 돼요. 복사. 자, 드래그해서 복사를 했는데요. 요거를 갖다가 블로그에, 자, 내 블로그 있잖아요.
얹히는구나.
블로그에 그냥 그대로 갖다 붙여넣기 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는 것 같은데요.
왜요?
그런 의도에서 질문하신 것 같아요.
아, 그냥.
<laughs>
<laughs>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 메모장 있잖아요. 메모장에서 한번 거쳐가 오는 게 좋다는 거죠.
메모장.
자, 이러면은 메모장에 붙여넣기 했거든요.
음.
요거를 복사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컨트롤 A 하면 다 드래그 되죠? 그죠? 그래서 컨트롤 C, 컨트롤 A 하면 전체 드래그가 돼요.
그것도 컨트롤 A예요? 메모장에서는?
네. 아니, 다른 데도 마찬가지로.
아, 그래요?
예, 컨트롤 A.
범위 지정하는 거잖아요. 범위 지정.
그러니까 전체 범위 지정이라고.
아.
음.
컨트롤 A가. 그래서 요걸 컨트롤 C 하면은 복사가 돼요.
그렇죠.
음.
네네네. 그렇게 해서 여기 다시 가시면 되겠죠. 여기서 이렇게 붙여넣기 하면 돼요. 됐죠? 그죠? 자, 요까지는 됐어요. 요까지는 됐는데 이제 지금부터가 문제겠죠. 그렇겠죠? 이거 그대로 쓰면 될까요? 안 될까요?
네?
상관없을 것 같은데요.
그대로요?
아, 내 것으로 만들어야죠.
<laughs>
아, 좀 수정, 말을 갖다 좀 바꾼다?
그렇죠. 말을 좀 만들어야지. 그대로 쓰는 것보다.
아.
자, 그죠? 그래서 일단은 요걸 갖다가 대충 가독성 좋게 만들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걸 조금 떼어주는 거예요. 요런 식으로.
아, 띄워주고 문단도 바꾸고.
그죠? 이런 식으로 해주고, 이런 식으로 대충. 이제 일단 내용은 몰라요. 내용은 나중에 보도록 하고, 그죠?
네.
자, 마찬가지로 하면서 이제 여기서 대충 이렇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정렬.
가독성 좋게. 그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일단 이런 거는 할 수 있잖아요. 그죠?
네, 네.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줄간격, 단락.
요렇게 대충 요렇게 해주고 나중에 뭐 지울 때 지우더라도요. 우선은 가독성 좋게 이렇게 만들어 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렇게 하는 거죠. 그죠? 자, 요렇게 하고요. 쓰면 됩니다. 됐죠? 대충 됐죠? 그죠? 내용은 지금 몰라요. 내용은 무슨 내용이겠어요?
블로그 쓰는 방법.
블로그 전자책 쓰는, 블로그를 통해서 전자책 쓰는
블로그 전자책 쓰는 방법.
그죠? 블로그를 통해서 전자책 쓰는 방법이야. 그러면은 요거 지금 한번 보세요. 요걸 일단 보니까, 자, 이거를 내가 이제 가독성 좋게 이렇게 만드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내가 가독성 좋게 만들려면은 좀 더 꾸며야 되겠죠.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은 요게 보면은 우측에 한번 보세요. 우측에.
우측에.
우측에 보면요, 컴퓨터가 보이지 않나요? 컴퓨터.
아, 예. 컴퓨터 아이콘.
컴퓨터 아이콘 보이죠? 자, 요걸 한번 눌러보세요.
네, PC.
요걸 누르면은 뭐가 나와요? 모바일 화면이라 보이죠? 여기 지금 모바일 화면이에요.
아, 모바일.
요게. 그래서 내가 만들기 좋게 하려면은 일단 모바일 화면으로 해서 만들기 좋게 하는 게 좋아요. 아시겠죠?
네.
그래서 요거를 보시고, 자, 블로그로 전자책을 만드는 것은 쉽고 간편합니다. 해놨죠. 그래서 제목은 뭐예요? 그러면은 제목은 블로그로,
블로그로 전자책 만들기.
전자책 만들기.
네, 블로그로 전자책 뭐라 그래야겠어요? 만드는 방법 하든지 뭐, 그죠? 만들기 하든지 만드는 방법 하든지 이렇게 쓰면 되겠죠. 자, 그러면은 이제 이 블로그에 대해서 전자책 하는 거죠. 여기서 본인이 보시고 가독성 있게 만들어 주시면 돼요. 이런 거는, 그죠? 충분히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리고 나서 요 중간중간에 글을 집어넣어 주시면 돼요.
자, 여기 보세요. 쉽고 간편합니다. 블로그의 플랫폼에는 하면서 다양한 기능을 가지고 우선 블로그를 체계로 작성해야 됩니다. 하면서 해놨죠. 자, 그런데 요 하기 전에 내가 있잖아요. 바로 이렇게 들어가는 것보다 아무래도 인사 한번 하는 게 좋겠죠. 그죠? 그죠?
네.
안녕하세요. 뭐 어쩌고 저쩌고 나올 거 아니에요. 그죠? 안녕하세요. 더위가 뭐 어쩌고 저쩌고 더위가 한풀 뭐 꺾인 것 같습니다. 같습니다. 뭐 어쩌고 저쩌고, 그죠? 뭐 이렇게 하죠. 그죠? 하면서 이제 뭐 조금만 지나면 선선한 가을이 올 것입니다. 뭐 어쩌고 저쩌고 하죠. 그죠? 그러면서 이제 여기다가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본격적으로 들어가려면은 여기다 한 번 더 요걸 써주는 게 더 좋아요. 블로그로 전자책 만드는 거. 이게 주제잖아요. 그죠? 제목. 주제를 한 번 더 써주는 게 좋다고. 그러면 써줄 때는 뭘 해주냐면은 요거 인용구 보이죠? 인용구 추가.
인용구.
네네네. 그러면서 블로그로 뭐 전자책은 어떻게 만들까? 뭐 만들까? 뭐 이렇게 하든지, 그죠? 뭐 이렇게 해놓으면은, 그죠? 조금 가독성이 있어 보이죠? 이게 있으니까. 그죠? 그러면서 이제 블로그로 전자책을 만드는 것은 뭐예요? 쉽고 간편합니다. 하고 블로그에는 뭐 어떠고 저쩌고 있죠. 그죠? 전자책을 만들 수 있습니다. 요까지 하고, 자, 잠깐만. 이러면서 여기다가 요 중간에 있죠? 이제 그림을 넣어줘야 되잖아요. 사진.
음.
글만 쓰면은 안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사진을 넣어주는 거야. 그래서 이 사진을 넣어줄 때 중요한 것은 유사 이미지를 가지고 오시면 안 돼요. 남의 거. 분명히 내가 찍은 걸 갖고 오셔야 돼요. 아시겠죠? 내가 찍은 걸 갖고 와야 되는데, 자, 그런데 내가 찍은 게 없을 경우에는 어떡할까요? 나는 빨리 하고 싶어. 언제 다 찍어? 난 찍은 거 없어. 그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미리 캔버스?
어?
글감에서 가져오세요.
미리 캔버스?
그렇죠. 글감에서 가지고 오시면 돼요.
글자?
글감.
네네네. 잠깐만요. 제가 요, 잠깐만요.
글자는
요거 지금 다른 게 있어갖고 지금 잠깐만. 한 1분만요. 잠깐만요.
네.
요거로 하고 지금 요거를 좀 해놔야 돼갖고
일부가 물 먹어야 되겠다.
잠깐만요. 자, 만들어 놓고 오겠습니다.
목요일마다 어디 뭐 수업 들으시나 보죠? 장 소장님은?
목요일 날 지금 저 디지털 배움터에서 뭐 수업 받는 게 계속 그게 뭐 목요일 날 오후 8시부터 9시 반까지 지금
아 어. 아.
저기 저 누군가?
아, 예, 예.
진선?
자, 이제 왔어요. 이제 됐어요?
네네.
아, 자, 잠깐만. <laughs> 급하게 할 일이 있어가. 예, 예. 저기, 여기서 이제 사진을 하시려면 내가 찍은 사진이 없다 하면은요. 여기 보시면, 오른쪽에 보시면은 글감 보이죠?
글감.
아 그렇죠.
우측에.
네.
예, 예. 요거 누르시면 돼요. 요거 눌러갖고, 그리고 이게 지금 블로그잖아요. 블로그 전자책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뭐 블로그, 요 위에 글감을 칠 때 뭐 블로그를 치든 전자책을 치든 한번 쳐보세요. 쳐보시면은, 그죠? 엔터키 눌러봐. 자, 하면은 뭐 블로그 비슷한 게 뭐 노트북 같은 게 나오죠.
아, 나오네.
그죠?
이거 이제 이렇게
그러면 이런 걸 집어넣으시면 돼요. 돈 있는 거는 안 하시면 되고요. 돈 없는 게 무료예요. 요런 거 집어넣으시면 돼요. 요런 식으로. 그죠? 요런 게 요렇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요게 잘, 그죠? 요 새 창이고 요거 클릭하면은 들어오죠?
들어오네.
요런 식으로 들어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그런 본인이 보고 이제 맞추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파악을 하고, 그리고 그 다음으로 뭐 책, 전자책 템플릿 사용한다 뭐 어쩌고 하는데, 여기 또 이거 꼽하시고 또 글감에 가서 비슷한 거 하나 하시면 돼요. 여기 뭐 사람들 많이 있네요.
음.
그죠? 뭐 공부하는 거, 그죠? 요런 거 가지고 오시면 돼요. 요런 거 가지고 오시면, 여기 지금 템플릿 전자책 하니까는 그런데 만약에 뭐 동기부여 같으면은 뭐 꿈에 대한 거 이런 거 치시면 되겠죠. 그죠?
네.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이건 돈 들어가는 건 하시면 안 되고요. 뭐 돈 많으신 분은 하셔도 되지만 굳이, 그죠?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일반적으로 400자에서 500자 정도가 적당한 분량이라 해놨잖아요. 이거 아닙니다. 이거 지금 이거 400자에서 500자가 적당한 분량 아니에요.
아, 그게 틀리는구나.
1000자 정도 해야 돼요.
음.
1000자. 1000자 해야 안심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400자 밑으로 해버리면은 누락될 수 있어요. 제게 누락이 돼갖고 수정을 해서 고친 경우가 있고, 누락되면은 이게 페널티를 받아요. 그래서 나는 몰랐는데 이게 글씨를 누락한 이유가 보니까 글씨가 너무 적게 써졌더라고. 165장가 그렇게밖에 안 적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400자 밑으로 적혀 있어도 누락이 돼요. 페널티 받습니다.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글씨 쓸 때 지금 이거 글씨 막 적어놨잖아 내가 지금.
네네네.
네, 네.
글씨 이게 그러니까 400자 밑으로 되면 안 된다고.
아 한 블로그를
누락이 된다고. 한 블로그에.
예.
예예예. 요거 잘 아셔야 돼요.
아, 그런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유사 이미지만
토탈 글이 1,000자 이상 돼야 된다고요? 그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네.
안심하려면은 1000자 하면은 안심을 할 수가 있고요.
어. 어머.
그리고 400자 밑으로 되면은 누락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누락이라는 말이 뭐예요?
아예
블로그에서 내 글이 사라졌다는 말이죠.
나 그런 경험은 한 번도 없는 것 같은데.
저도 없는데.
몰라서 그런 수도 있어요. 저도 몰라서 그냥 갔는데.
제목만 몇 장 제목만 몇 줄 써도 그냥 살아있는데.
자, 그래서 제가 오늘은 챗GPT 이거를 하고 다음 주에는 마지막 주잖아요. 다음 주가. 그죠?
아.
네.
다음 주에는 제가 누락,
누락.
어떻게 해서 누락된 걸, 그리고 어떻게 하면은 누락을 살릴 수 있는가, 그거 살리는 방법에 대해서 가르쳐 드릴게요. 아시겠죠?
네.
그거 아주 중요한 거예요.
네.
그죠?
근데 누락이 되는 경우는 저도 뭐 글쎄 겨
몰라서 모를 수도 있어요.
몰라서.
그런데
그거는 누락되는 거를 확인하는 방법은요. 그게 유료 사이트가 있거든요. 근데 유료 사이트가 너무 비싸요.
어.
10만, 한 달에 10만 원이에요. 제가 우연한 기회에, 저는 제가 몰라서 계속 그냥 있었는데 우연한 기회에 유료 사이트 있죠.
아, 네이버 블로그가 그런 시스템이 있어요? 네.
거기에 유료 사이트, 그 다른 분의 유료 사이트에 들어가서 내 걸 검사를 했거든요.
예.
아.
그랬더니 누락된 게 몇 개 있더라고요. 2 개인가 있더라고요.
아하. 그래요?
저는 이때까지 모르고 그냥 지났죠. 그래서 왜 누락됐는지 이유를 보니까 전부 다 글씨가 너무 적어. 하나는 165 개고 하나는 200 몇 개고 이렇게밖에 안 돼요.
음.
그래서 제가 일단은 이제 고쳤는데 그거 하여튼 고쳐서 이제 이의 제기하는 거 있잖아요.
네.
그걸 올렸거든요, 블로그에.
음.
그랬는데 다음 주에 그거 하는 방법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그런 게 예.
어쨌든 이거는 요런 식으로 하고, <clears throat> 요런 식으로 하면서 이제 중간중간에 글을 넣으시면 돼요. 요런 글을 넣으시면 여기다가 잠깐, 글이 아니고 사진.
아, 사진, 아, 사진, 사진.
그죠?
사진을 넣는다.
중간중간에 이제 요 전자책 다 썼으면은 전자책 말고 또 블로그를 쓰시든지 여기다가 아니면 요걸 넣든지, 그죠? 비슷비슷해요. 블로그나 전자책이나 클릭하니까 다 비슷하게 나와요. 요런 식으로 쓰시면 돼요. 요런 식으로 해서, 그죠? 요런 식으로 해서 이제 요거 지우고, 자, 한번 보세요. 지금 요거로 봤을 때는, 모바일로 봤을 때는 글이 예쁘게 돼 있죠.
네네.
네.
그리고 요거를 갖다가 더 가독성을 좋게 하려면은요, 자, 전부 다 드래그 했어요.
PC 버전으로.
컨트롤 A 하면 드래그 되겠죠.
예.
여기에서 모양을 어떻게 잡느냐 하면은 중앙 정렬. 여기 훨씬 가독성이 좋아요.
네.
그죠? 그리고 여기 좀 잘 잡히게, 요런 식으로 좀 잘 잡히게 만들어 주고요. 요런 식으로 하시고, 요걸 다시 있잖아요. PC로 한번 보는 거예요. PC.
자, 요거는 태블릿입니다. 한 번 더 하면 PC 화면이에요. 자, 그런데 한번 보세요. 여기 지금 내 글이 적죠? 글씨 자체가 조그만 하잖아요.
예. 예.
그런데 여기 사진은 어때요?
크네요.
너무 크죠? 그래서 너무 크면은 여기 클릭해서 요렇게 초점을 이렇게 맞춰서 줄여주시면 돼요.
줄여.
요런 식으로.
음.
좀 너무 크면 보기가 좀 그렇잖아요. 그죠? 그래서 좀 줄여주면은 괜찮겠죠? 그죠? 좀
그 줄이는 방법을 이렇게 하지 말고 클릭을 하고 위를 보세요.
네네네. 네. 네?
그 위를 보면 예, 저기 글자는 아니 그 지금 그 그림 클릭한 데 위 그림 클릭한 데 바로 위에 예, 거기 보면 왼쪽에 이제 글씨는 중앙에 하세요.
네네네. 아, 그림 클릭을 하고 위에 요게요? 네네.
그리고 사진을 그 이 세 번째 있는 사진이 조금 적은 사진이고
중앙.
아 그거를
네, 가운데 사진이 더 큰 사진이고 그 우측 사진이 제일 큰 사진이고 그러니까 그걸로 조정을 하셔요.
확대. 아.
그러면은 화면 크기가 모두 통일이 됩니다.
더 편하네.
그걸 이제
아, 여기 제일 적은 거라고요?
네, 지금 하신 게 이제 그 크기로 좀 줄이셨는데 그렇게 하면 사이즈가 여러 가지 되니까
요게? 예예예. 아. 아, 예예예예. 아, 그게 더 낫네.
아 그게
어어어.
네, 그러니까 그
더 낫네.
어, 맞네.
방법으로 하시면 좋겠습니다.
네네네네네. 맞아요. 그게 더 낫네요.
네.
요거 한 번에 바로바로 하니까, 그죠? 요렇게 하시고 그렇게 하고 그리고 다른 것도 다 그렇게 하시면 되겠죠. 그죠?
예, 그것도 이제
네.
음.
한번 해보세요. 그걸 클릭해가지고 예, 왼쪽 걸 한번 예, 예, 그렇게
네네네. 다른 거 이것도 그냥 똑같이 하시면 되니까 요렇게. 네네네.
음.
그러고 딱 되잖아요.
다 똑같이 하시면 되고 그렇게 해서 이제 모바일로 한 번 더 보시고, 그죠?
예.
가독성이 괜찮으면은 이제 하시면 되는데, 그런데 이제 요거를 다 하시고 있잖아요.
등록하네.
여기서 보시면은 또 그게 있는데 뭐가 있느냐 하면은요. 구분선, 인용선, 잠깐만. 제가 이거를 다 컨트롤 A 하면 다 되니까 컨트롤 A 했어요. 여기 보시면 위에 보시면 맞춤법 있죠?
맞춤법.
맞춤법 보이죠? 클릭을 하면은요.
네.
맞춤법이 여기 만약에 내가 틀리는 단어가 있잖아요. 그러면 맞춤법을 수정을 해줘요. 여기 수정 누르면은 자동으로, 그죠?
음.
수정을 다 해줘요. 이런 식으로. 좋죠? 수정이 끝났습니다. 해놨죠? 이런 식으로 글씨를 수정을 다 해줘요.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해서 발행 누르시면 되겠죠. 그죠? 발행 누르시면 돼요. 발행 누르고 여기서 이제 적어 주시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하면은 훨씬 빠르다는 거죠. 그래서 챗GPT가 해주는데 이런 식으로 하면서 글씨는 어떻게 해야 돼요? 그대로 쓰지 마시고 내가 조금 좋은 쪽으로 각색을 해서 적어주면은 되겠죠. 그렇게 해도 한 20분, 30분만 하면은 충분히 할 수 있겠죠. 어떻습니까? 어떠세요?
좋아요.
좋아요.
괜찮죠?
네.
네, 여기서 더 물어보실 게 있습니까?
이게 저 아까 뤼튼에서 복사해서 메모장으로 한번 갔다가 블로그로 들어오잖아요.
그렇죠. 예예예.
근데 메모장으로 가는 이유는
서식 없애려고.
서식 없앤다고?
내가 챗GPT에서 갖고